아, 근데 그 동영상 같은 거 보니까 다른 사람들은 데미지 뜨는 게 뭐 삼백만, 사, 사천만 이렇게 만으로 뜨던데 왜 저는 다 동그라미 숫자로 뜰까요?
왜?
어떻게, 어떻게 바꾸는지 아세요?
그런 것도 바꿀 수가 있어요? <laughs>
데미지가 많이 뜨어서 그런 것 같진 않던데. 아니 이게 애들 때릴 때 때리는 수치, 데미지 수치가 뜨잖아요. 그게 막 인터넷 같은 동영상 보면 애들은 한글로 뒤에 뜨더라고요.
응? 게임 플레이 그쪽에서 뭐 저런 거 안 해놓은 거 아니에요? 피해 수치 표시 뭐 이런 거? 체크 안 해놓은 거 아니에요? 설정 게임 플레이 들어가봐요.
피해, 피해 수치 표시.
설정, 게임 플레이,
예.
극대화 피해만 해놨거든요. 피해는 안 하고.
어, 피해 수치도 해야지 그러면은. 피해 수치도 하면 다, 다 뜨겠지.
생대와 피에스, 피에스지, 치우스.
예. 그러면 이제 지금 다 뜨겠지.
피해, 피해까지 하면 너무 정신없어가지고 화면이 제대로 안 보였어요. 애들 때문에 너무 한번 가보시죠.
뭐 고민할 게 뭐 있어. 일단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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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또 하청하러 가자.
준비되지 않았어.
시간이 별로 안
와,
어, 야, 야, 아파.
아직 안 되겠.
아, 역시 하청 마음에 들어.
냠냠.
조금 더 기다리지. 아직 안 되겠. 싸움이 끝이다. 아직 준비되지 않았어. 아직 안 되겠.
아니 근데 이분들은 왜 저만 졸졸 따라오시는 거죠? 이유가 뭐죠?
어, 따라다니니까 템이 막 나와요.
네 약점이 보인다.
우와, 극딜 타.
아직 준비되지 않았어.
반갑게도 이분들이 데리고 다니자.
아직 안 되겠. 넌 아직 준비되지 않았어.
원거리로 하면
아니요, 전설템인데 무슨 이런 게 나오냐고.
아직 안 되겠.
도끼 안 쓴다고 이거 또
조금 더 기다리자. 영원의 물결 아래 부서지거라. 아직 준비되지 않았어. 조금 더 기다리자.
루루루루.
준비되지 않았어.
아니, 왜 죽어?
너무 심각해.
화살을 조심하세요.
아직 안 되겠.
아, 떨어져.
보이지 않아.
따로 한번 줘.
아직 준비되지 않았어.
전설이다.
조금 더 기다리자.
뒤에
아니, 먹지 말고 변환하라니까.
아직 안 되겠.
변환.
저런 거 많을, 저런 거 많을 거 아니야.
난 돌아.
흰, 흰 거나 푸른 거 많을 거 아니야.
아직 준비되지 않았어.
변환하는 거.
어, 카나이로 변환해야지, 그거는. 어, 뭐야, 이게.
더 큰 걸음으로 나아가겠어.
대신 그거 재료로 녹, 저거 노란 템 필요합니다.
아직 안 되겠.
아, 노란 템 한 개만 있으면 돼요.
예, 그래서 한 개당 백 개.
조금 더 기다리죠.
그래서 내가 노란 템을 모으고 다니는 거지.
돌아가요.
이제 대균을 한번 가볼까?
한번 해볼까? 추, 추.
아, 잠깐만.
한번 해봐야겠다. 제로, 레너. 음, 어.
한밤 고대 나왔다.
음, 못 쓸 거네요. 저 주시죠.
근데 뭔가 뭐가 냉기죠? 그냥 고대인데 뭔가 옵션이 더 구린 것 같은 느낌이지? 뭐지?
고대가 일반보다 더 구린 것들도 있어요.
그건 스,
옵션이
스탯으로 하는 거지, 그거는. 고대인 거는 스탯, 스탯만 저게 높아?
이거 변환을 초당 생명력을 극대화로 바꿔야겠네.
안 보여서 모르겠는데요.
어, 띄워드릴 이거랑 이거가
근, 근데 한밤은 기본 옵션이 저거거든. 극피가 붙어 나오거든.
극피가 높아야지.
지금
아직
어, 극피가 높아야지 쓰는 거지.
아, 초당 생명력을 극대화로 바꿔야겠어요.
근데 저거보다 나. 뭐 극확을 붙인다고? 막 극확 안 붙거든요, 벨트에?
네. 어? 근데 옵션이
아씨, 그 벨트에 극, 극피.
한밤은 붙지 않아요? 극확
극대화
아니, 극확
말고
피해가 있-
안 붙지.
극피만 붙을 건데?
극피.
근데 이미 극피가 있잖아.
네.
이미 극피가 있는데 그걸 어떻게 붙여?
아니 그 초당 생명력을 아, 못 붙이나?
못 붙여요. 예, 그거 옆에 물음표 눌러보면 붙일 수 있는 거 뜨는데 아마 안 될 거예요.
아,
왜 이래? one day two day 하는 것도 아니고.
one day two day입니다. <laughs>
응?
생명력, 활력, 방어도. 근데 이거 고대에 그냥 끼는 게 나은 거죠, 그러면?
자기 그거에 맞게.
나, 나라면은 그, 거기다는 그냥 활력 붙일 것 같은데? 차라리 한 대라도 덜 아프게?
활력? 차라리 활력을 붙이자, 활력.
어, 원형 피가 사만밖에 안 되네.
생명력에다가 그럼 활력을 붙.
아, 사십만 밖에.
네.
한 육십만 원 돼야 그래도 원샷에 안 죽어요.
그러면
아, 마법 더럽게 안 뜨네.
초당, 초당 생명력을 활력으로?
네, 초생은 쓰잘데기 없어요, 솔직히.
아이씨.
활력 오백구십사. 백. 이 정도면 활력, 활력 이 정도면 뭐.
그 뭐냐, 몸통에서요.
네.
동료로 주는 피해 이거를 바꿔요. 동료 별로 피해
몸통에서 동료로 주는 피해.
십삼 퍼센트 증가 이거 있잖아요. 딴 걸로 바꿔요.
네.
동료 별로 끌고 다니진 않, 않으니까 필요 없어.
그럼 이걸 뭘로 바꿀까요?
스킬
생명력? 이것도 활력으로 바꿀까요?
원병 어차피 저기 뭐야 해봐야 박쥐 이런 거밖에 없잖아요.
네.
그 바꿀 수 있는 게 뭐 뭐 뭐 뭐죠? 그거 눌렀어요.
지금 활력, 생명력, 방어도, 초당 생명력, 정예에게 받는 피해, 초당 회복량.
활력, 활력, 활력이나 아니면은
나머지는 스킬. 그냥 활력으로 해야겠다, 얘도.
방어, 방어도 아니면 모조 이런 거 해도 되나? <coughs> 그리고 뭐였지? 아까 보니까 어깨도 어깨도 마, 마법 안 돼 있던데?
활력, 백, 백.
<coughs> 네.
어깨는 뭘로?
칼날 부채 이것도
네.
재사용 대기 시간 감소나 아니면은 뭐 활력으로 하든가.
칼날 이거를 재사용되기로.
네. 아니면은 칼날 저게 뭐야 <clears throat> 봐서요. 자기가 쓰는 주로 쓰는 스킬이 있는 거를 바꿀 수가 있으면 그걸로 바꾸고
이런, 이런 건 써야지.
아니면
재사용대기 시간으로.
그리고 오늘 먹은 원소.
감사합니다. <laughs>
오늘 먹은 거라 그랬지 지금 먹은 거라고 안 했어요. 응?
감사합니다. 아, 게 나와요.
자, 자, 또 하청하러 가볼까?
아직 안 되겠어.
또 빨대 꽂자.
팔십오 단은
피가 늘었다.
아직 준비되지 않았어.
아, 뭐냐? 이 새끼가 왜 쏜 거야, 나.
공격이 충분치 않아.
혓바닥 무더기.
얼른 잡아주세요. 팔십오 단은 피가 안 남네.
조금 더 기다리자.
아니, 왜 허약한 강령한테 딜을 하라 그러시죠? 너무하시네.
아직 준비되지 않았어.
어, 막,
아직 안 되겠. 신들께서 내 몸을 들어 공격하신다. 조금 더 기다리자.
사천 개꿀.
아직 준비되지 않았어.
보자 또.
상처가 나아간다. 기다리자. 아직 안 되겠. 신들께서 내 몸을 들어 공격하신다.
어우, 저기 있네. 빤스러네요.
어? 아니,
아직 안 되겠.
정말 너무하네.